오늘 어, 강연을 들으시니까 제가 설교를 안 해도 우리 교도님 마음에 흐뭇하게 기쁨과 보람과 뿌듯함을 안고 가실 것 같, 같습니다. 오늘 우리 감사할 분이 한 분이 빠졌더라고요. 우리 그렇게 꾸준하게 이어오신 우리 민법선님께 너무 감사한 그런 자신에게 감사한 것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우리 민법선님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실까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라는 단어가 많이 생각이 나는 그런 강연이었습니다. 어, 오늘 법어봉독을 이렇게 봉독하면서 주산종사님께서 일찍 열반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참 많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안타깝고 그 이렇게 병에 이렇게 옮으셔가지고 어, 그랬는데 오늘 신문을 이렇게 보면서 아, 하던 일도 놓고 신문을 보셨던 사회와의 소통을 하시려고 했던 그 마음에서 이렇게 전재동포 구호 사업이라는 그 사업도 이렇게 해내시지 않았나. 그걸로 인해서 원불교가 많이 드러나고 또 각 곳곳에 이렇게 교당을 불화받는 그러한 것도 생기고 사회에 어떤 일을 우리 역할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늘 관심을 갖고 사회와 소통하신 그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느껴져서 제가 법어봉독을 하면서 좀 주산종사님의 그런 마음에 가슴이 좀 찡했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이루시고 과거의 불법으로는 안 된다. 미래의 불법은 산업공상을 여의지 않고 누구나가 이걸 해야 된다. 그래서 세상 일을 잘하면 불법 공부를 잘하는 것이고 불법 공부를 잘하면 세상 일도 잘하는 것이다 하면서 세상과 이 불법이 더 세상 좋은 세상을 또 좋은 세상에서 불법이 더 잘 실현되는 방법으로 이렇게 우주만유 허공법계 모두를 부처로 드러내시면서 일원상의 진리로 또 원불교의 문을 활짝 열으시면서 광대무량한 낙원세계로 인도하려고 하시곤 그 포부와 경륜하에 오늘날 저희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법신불 일원상의 진리를 크게 드러내시면서 그 일원상의 진리로 신앙의 대상을 삼고 신앙의 대상 수행의 표본을 삼고 수양 연구 취사는 신, 수행의 표본을 삼고 천지부모 동포 법률로는 신앙의 강령을 이렇게 삼게 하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원만한 그러한 신자가 모두에게 원불교를 믿고 입교하고 믿으면 교도라고 하고 입교 없이 믿으면 신자라고 합니다. 신도라고도 하고. 그래서 모두가 다 신자를, 전 인류를 그렇게 만들어서 광대무량한 낙원세계를 이렇게 건설하시고자 교문을 열으셨고, 저희들은 어찌 다행 이 법을 알아서 이렇게 함께하는 와중에 저희들이 이것만큼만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너희들 이것만큼은 하지 말아야 광대무량한 낙원세계로 가는데 우리가 그 합력하는 것이고, 또 이거는 우리 교도들뿐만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모두가 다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이다 하시면서 내놓은 것이, 구체적으로 내놓은 것이 바로 계문이고, 그 계문은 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다음에 공부 좀 깊어졌을 때, 그 다음 공부가 좀 더 깊어졌을 때, 그리고 아주 깊어졌을 때에는 심계를 두고, 이렇게 해서 어쩌든지 이 개인에게도 자기를 위하는 사람이 되게 하고, 세상에도 세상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가게 하고, 그리고 나에게 재화가 없게 하고, 또 가진 자가 더 필요한 이 계문을 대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내주셔서 저희들, 저희들로 하여금 이것만큼만 하지 않으면 강급하지 않는 그 방법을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또 실현하기, 실천하고 실천하기 좋게, 또 알아듣기 좋게 그렇게 해주신 것이 바로 이 계문입니다. 지난 시간을 통해서 보통급 십계문, 특신급 십계문을 이어서 우리가 했고, 오늘은 법마상전급 십계문을 우리 교도님들과 함께 공부하는데, 대종사님께서 회보에 이미 이 계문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대종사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 계문을 지키게 하시고 어떤 마음으로 이거를 실현하게 하셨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교도님들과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법마상전급 십계문의 첫 번째 조항이 뭐였죠? 예, 대종사님 당대는 이게 없었어요. 이 아만심을, 아만심을 내지 말며가 없었어요. 그 대신 뭐가 있었냐면 부당한 의례 생활을 하지 말라고 돼 있었어요. 우리 사유의 자력양성에 그 조항이 포함이 되고, 이 정전으로 되면서는 아만심이 들어갔어요. 옛날에는 부당한 의례 생활을 하지 말라고 했던 그 계문이, 그래서 대종사님 회보에는 이 아만심을 내지 말며에 대한 설명은 없어요. 그래서 원불교 대사전을 찾아봤어요. 그래서 원불교 대사전에 아만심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자기 스스로 잘난 체하고 높은 체하여 남을 가볍게 여기고 업신 여기는 마음을 아만심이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잘난 채, 높은 채, 그리고 남을 업신여기고 어, 못 가졌다고, 또 지식이 작다고, 이런 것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잘났고 내가 좀 낫고 내가 좀 지식도 많고 내가 좀 실천력도 있고 내가 좀 인물도 괜찮고 뭐 내가 좀 키도 좀 크고 이런 식의 에 당해서 다른 사람을, 아닌 사람을 업신여기는 마음, 이것이 바로 아만심이라는 거죠. 아만심을 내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 잘 아는 체하거나 잘난 체하거나 하지 말고 늘 겸손과 양보의 미덕을 가져야 한다고 원불교 대사전에 그렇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아만심을 버리고 겸손과 양보의 미덕을 가질 때 대중의 존경을 받게 되고 국량이 넓어져서 큰 인물이 될 수 있다. 내가 아만심이 올라오려고 하면, 아, 내가 국량이 좀 작구나. 저 허공 같은 국량을, 저 일원상과 같은 국량을 키워가야 되는데 그 국량을 내가 지금 쪼그란 망탱이로 쪼그리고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조금 아는 것이 올라오고 다른 사람을 아이 네가 뭘 알아 이런 마음이 올라올 때, 그럴 때 아, 이게 아만심이었구나. 그래서 그 마음이 날 때 체크 체크 해서 내 마음 가운데 아만심이 싹이 요만큼도 올라오지 않을 때까지, 그래서 저절로 챙겨질 때까지, 저절로 그 마음이 될 때까지 이 우리가 이 계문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조항이 뭐죠? 두 아내를 거느리지 말며. 회보의 대종사님께서 하신 그 말씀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재래 불교에 있어서는 두 아내는 고사하고 한 아내도 두지 못하게 하는 엄중한 제도였으나, 이거는 출가를 본의로 했기 때문에 이런 말 표현을 해주셨죠. 본회는, 원불교는, 불법연구회는 그 제도를 변경하여 결혼 생활에 자유를 주었으니 남녀 간의 정당한 부부를 정하여 생활하는 것은 하등 관계가 없으나 일보를 진하여 양처를 하게 되는 것은 과거 역사상으로 보나 현하 사회상으로 보나 이것이 가정 평화를 파괴하고 결국 망가망신, 가정도 망하고 몸도 망하고 망가망신의 근본이 된다. 근본이 된다. 지금 불교에서는 어, 또 결혼하는 스님도 계세요. 그죠? 어떤 종은 결혼도 하시고, 그, 예, 천태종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원불교는 자유에 맡겨서 한 결혼은 자유에 맡겨두셨어요. 그러나 두 아내는 거느리지 말라.
한 아내도
<laughs> 뭐라고요? 한 아내도.
거느리기 힘들어.
한 남편 섬기기는 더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죠? 한 남편 이렇게 저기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거느리기는. <laughs> 그러므로 인심의 개발, 개발과 문화의 향상을 따라 이 양처 생활을 사회적으로 배척하는 바인데 하물며 수도인으로 양처 생활을 한데서야 어찌 그 본의를 본의에 어그러지는 바가 가 아니랴. 그러므로 남자로서 양처를 두는 것이나 여자로서 제이처로 들어, 들어가는 것은 범계로 취급한다. 단 남녀를 물론하고 본 회원이 되기 전, 본 회원이 되기 전에 두 아내를 거느렸어요. 그런 사람은 범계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그때 당시. 또는 회원이 된 후에라도 이 계문, 그러니까 법마 상전급을 받기 전, 계문을 받기 전에 하였거나 또는 남자로서 배우자가 난치의 질병이 걸려서 많이 아파. 그래서 부득이한 사고로 그 살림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살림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에는 그, 그 회원 동지의 양해, 이렇게 교도들의 양해를 구하고요. 예를 들면 교무의 양해 승인을 받아야 돼. 그래야 그 저기 두 아내를 거느릴 수 있게 하셨어요. 이 대종사님 당대 이 저기를 보면 승인이 있을 시 양처를 하게 되는 것과 또는 남녀 간의 배우자가 사망했을 때, 이럴 때는 범계로 저기를 하지 않았어요. 사망하였을 거나 부득이한 사정으로 정식 이혼을 한 후에 결혼하는 것은 범계로 간주하지 않는다. 지금 세상에 이 두 아내는 누가 거느리던가요? 예? 요즘 세상에 이런 거 없죠? 예? 예? 강 큰 사람, 제가 보니까요, 돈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숨겨놓고 살더만요. 요즘 세상 보면 그러대요. 그래서 대종사님이 무산자보다 유산자에게 더 필요하다고 하신 것 같아요. 유산자, 돈이 많다는 거예요. 재산이 많다는 거예요. 돈 있거나 권력 있는 사람들은 꼭, 다시 한번, 우리는 해당이 안 돼요. 우리 교도님들은. 해당이 아무도, 아무도 안 해당이 안 되는데 꼭 그렇게 사회, 그래서 대종사님이 우리 교도뿐만이 아니라 일반인 모두가 다 이, 이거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왜? 일륜지 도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된다.
세 번째가 뭐죠? 옛날에는 이게 특신급에 있었어요. 사육이 뭐예요? 예? 사육. 닭고기도 사육이에요? 예, 맞아요. 사육이라 하는 것은 사족을 가진 짐승, 사족을 가진 짐승을 이름이다. 네, 발이 네 개 달린 그 짐승을 이름이니, 이것도 또한 재래불교에 있어서는 엄중히 금지하는 바이나 본회는 또한 불법의 대중화를 위하여. 하, 대종사님은요, 우리 몇 사람만 하려고 안 했어요. 대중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법에 와서 제도를 받고, 다 이 법에 와서 낙원 세상 만들고, 다 이 법에 와서 은혜 세상 만들고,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원불교를 열으셨지 우리 교도들만 좋아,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대중화를 위하여 이에 연고자를 더하였나니, 연고의 범계는 범, 연고에 해당하는 사람은 범계에 가능, 범하지 않는 것으로 취급한다 하시면서 그 조항을 네 개 조항으로 두셨어요. 첫째는 사육을 병시에 약물로 쓸 때, 병이 들어서 몸에 병이 들었어요. 만사만리의 근본이 되는 이 몸에 병이 들어서 보온생활을 못할 때, 이 병을 나으려고 할 때 약물로 쓸 땐 쓰게 하셨어요. 우리 흑염소 좋다고 하더만요. 네 발 달려서 못 먹지만 원기회복이나 병에 걸렸을 때는 먹기도 하더만요. 두 번째, 병후나 쇠약한 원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원기 회복을 위해서 먹을 수 있게, 이럴 때는 범계아가 아니고 먹어라. 세 번째, 도회지에 거주한 자로 채독 등의 병을 예방하기 위할 때. 근데 이 채독은 난 잘 모르겠어요. 제가 국어사전도 찾아보고 우리 원불교 대사전에는 안 나와요. 이 채독이 뭔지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하나 가늠이 되는 게 뭐냐면, 어떤 교무님 한 분이 제가 부산에서 근무할 때 당신은 달걀도 안 먹었어요. 오로지 채식만 하겠다고 그 몇 년 전부터 오로지 채식만 한다고 야채만 먹었어요. 그래서 교무님들하고 비행기를 타고 어디를 가도 미리 뭐라고 하죠? 비건식품이라고 하나요? 예, 야채만 주는 그거를 그 기내식에 이렇게 주문을 해서 그거를 먹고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그 교무님이 부산에서 육 년을 근무하고 다른 데로 가셨다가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하시는 그 과정에 어떤 소리가 들리냐면, 이 너무 야채만 먹으니까 병이 났대요.
아, 이게 채독인가 그런 생각은 들긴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 확실히 모르겠어요. 이게 채독이 뭔지. 우리 은사님은 혹시 아시는지, 아시면 나중에 알려주시면, 기회 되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의사가 고기를 먹으라고 해서 고기를 먹기 시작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래서 채독에 이게 먹게 하신 것이 아닐까. 너무 야채만 이렇게 먹게 되면 그 건강상에 이런 것 때문에, 그건 이건 제 생각이지 이거는 어디에서 저기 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누구 아시는 분이 계시면 저를 좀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채독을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다는 말씀만 이렇게 드리고 이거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현사님은 혹시 아시려나? 채독.
교무님 말씀하시는 게 맞.
그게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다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혹시 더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이 계시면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외처 여행할 때 식단으로, 식찬으로, 이렇게 반찬으로 나왔을 때 부득이한 경우에는 먹어라. 가가지고 뭐 고기 나왔다고 안 먹고 짜장면에 고기 있다고 고기 집어내고 이렇게 하지 말고 대중생활 할 때는 같이 먹어라. 그리고 대중이 해외 여행 가거나 이렇게 하면은 같이 식당에 가면 같이 나오잖아요. 똑같이. 그럴 때는 그냥 같이 먹어라. 단 이 계문도 재가 회원은 관계치 않는다. 이게 출가들만 옛날에 주셨는데 지금은 출가 재가를 같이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 교도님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가 뭐죠? 나태하지 말며. 나태가 뭐예요? 예, 맞아요. 나태라 하는 것은 무슨 일을 물러나고 즉시 실행해야 할 일을 하기 싫은 마음에 끌려서 뒤로 미루거나 주저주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에이, 이거는요, 제가 이 나태를 끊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보면 아, 꼭 내일 정리해도 되지 뭐. 이 마음에 미루면요, 그 다음날 잊어버려요. 그러면 갑자기 교도님이 오셔서 법당 참배를 하게 돼요. 그러면 내려와가지고 제가 얼굴이 화끈화끈해요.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제가 의식이 끝나면요, 반드시 촛불과 향로를 준비하는 거를, 아, 내일 하면 되지. 아직 향이 좀 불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 사람 잊어버려요. 그러면 또 교도님이 오셔서 누군가가 오셔서 참배하게 되면, 여기는 열려 있잖아요. 누구라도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막 화끈화끈해요. 도량 관리를 이렇게 못해서야.
이런 마음이 들 때 정말 이거를 딱 보이면 그 즉시 한다. 보이면 바로 한다. 이거를 제가 유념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지를 쓰고 그럴 때도요. 처음에 에이 오늘 별일 없으니까 내일 몰아서 하지. 그 다음날 돼요. 잊어버려요. 또 잊어버려요. 또 잊어버려요. 나중에 토요일쯤 되면 얼만큼 해야 돼요? 일주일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기억도 안 나요. 그럼 핸드폰 뒤져야 돼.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대종사님이 그래서 나태심을 이렇게 경계를 하셨구나. 그, 그 즉시 처리하고 그 즉시 미루지 말고 처리하라고. 아, 그렇게 하셨구나. 그래야 세상이 바르게 되고 세상이 생생약동하지 않겠어요? 그냥 미루고 뒤로 미루고 에이 그러면 내 마음에 마음 가운데 나태심만 더 게으름만 더 생겨서 언제 성불의 길에 가까워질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것은 일을 성공하여 가는데 큰 방해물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대소사 큰 일이나 작은 일을 물러나고 이와 같은 마음이 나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될 때는 바로 범계로 간주해라. 바로 범계 체크를 해라. 나태심에다가. 근데 또 눈에 안 보여서 못하기도 하죠. 제 눈에는 왜 이렇게 눈 잘 보이는지 몰라요. 그래서 맨날 잔소리가 많아져요. 잔소리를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조금 지치기도 하기도 하대요. 다섯 번째가 뭘까요? 오늘 다섯 번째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가 뭡니까?
한 입으로 두말하지 마라.
한 입으로 두말하지 말며. 이것도 특신급에 있었어요. 특신급에 있던 것이 법마 상전급으로 이렇게 자리를 옮겼어요. 한 입으로 두말한다는 게 뭐예요? 예? 한 입으로 두말한다는 게 뭐예요? 한 입으로 두말한다는 것은 하였다 해놓고 안 했다고 하는 말과 안 했다고 해놓고 했다고 하는 말들을 이름 거짓말이죠. 요즘 뉴스만 틀면 네가 진실이네, 네가 참이네, 네가 거짓이네 말도 많고 탈도 많대요. 한 입으로 해놓고 안 했다고 하고 했다고 하고 아니라고 하고 네가 거짓말하는 것이라고 하고 다 이러니 세상이 이러니 대종사님께서 세상을 보시면서 참 한 입으로 두